공백이의 장마 브이로그. 둔둔이 산책을 갑니다. 요 며칠 비가 와서 계속 못 나갔더니 둔둔이가 엄청 삐져서 비가 와도 그냥 데리고 나왔어요. 둔둔이는 이렇게 많은 비를 태어나서 처음 맞아봤을 것 같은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하도 뛰어다녀서 쫓아다니느라 혼났어요. 저도 비 맞는 걸 좋아해서 둘 다 엄청 신이 났습니다. 저는 우비를 쓰고 나갔는데 이거는 뭐 검정색 쓰레기 봉투 같기도 하고 디멘터 같기도 하고요. 맨날 피해가기만 하던 물웅덩이도 이렇게 첨방첨방 들어가고요. 비 오는 날 비 냄새랑 숨 냄새 맡으면서 걸으니까 진짜 좋더라고요. 좋은 건 좋은 거고 이제 힘든 시간이 남았습니다. 보이시나요? 둔둔이 배에?
들어가라.
모래랑 흙이랑 엄청 묻었어요.
내 강아지 들어와라. 들어와, 둥둥. 이리 들어와라. 내 강아지.
저는 뭔가 개도둑 같네요. 누가 보면 개를 훔쳐서 나오는 줄 알겠어요. 자, 재밌게 놀았으니 이제 목욕을 합니다. 여기저기서 흙이랑 모래가 얼마나 많이 나오던지 진짜 한참 씻겼어요. 그래도 산책하고 와서 기분 좋다고 얌전히 있어줬습니다. <laughs> 목욕하고 나서 이렇게 커튼 뒤에 숨어 있는 거예요.
이리 와, 둔둔이. 응? 이리 와. 이거 왜?
자, 산책은 끝났으니 이제 비 오는 날 피할 수 없는 요리, 김치 부침개를 해먹습니다. 김치 부침개는 워낙 별다른 재료가 필요 없어서 집에 있는 걸로 그냥 쓱쓱 만들었어요. 레시피도 따로 없어요. 그냥 손 가는 대로 이렇게 대충 넣어서 만들면 괜찮더라고요.
사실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 이렇게 밀가루 음식 먹으면 안 되거든요. 그치만 비 오는 날 부침개를 피할 수 없어서 오늘만은 좀 먹기로 했습니다. 짜잔! 막걸리도 있지용. 저는 막걸리를 좋아해서 이렇게 막걸리 <laughs> 사발도 있어요. 마침 딱 맞게 부침개도 맛있게 만들어지고 비도 오고 막걸리도 있고 정말 신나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 맛있게 배부르게 먹고 이날은 하루 종일 널브러져서 쉬었어요. 그래서 브이로그라고는 하지만 사실 영상이 이것밖에 없습니다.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푹 쉬었으니 내일은 또 열심히 해야겠죠. 여러분들도 남은 장마, 남은 여름철 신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. 공백이었습니다. 안녕.